이 세트입니다. 이 대 일 프프전이고요. 일 세트는 티엔클랜에서 가져가면서 탑클래스에서는 민철 선수 그리고 사사탑 선수가 나오고요. 티엔클랜에서는 맹지 선수가 한 번 더 나오면서 두 번 중복 출전을 했고요. 그러면서 희진 선수도 마찬가지로 두 번 중복 출전을 하네요. 이번 세트에서는 탑클래스가 과연 일 세트를 가져가면서 분위기를 또 다시 가져올지, 아니면 티엔클랜이 일 세트를 또 따면서 분위기를 굳혀갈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만약에 이번에 티엔클랜 두 번째 게임까지 들고 간다면은 상당히 예, 분위기가 많이 좋아지죠.
맞습니다.
자, 일단 자막을 좀 수정하시겠네요. 예. 프프 내전 같은 경우는 일단 zealot 싸움이 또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위치적인 그런 부분도 중요하고요. 일단 zealot을 한번 놓치거나 합류를 잘못하게 되면은 한 번에 게임이 기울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팀 간의 그 호흡 그리고 자리 선정 뭐 이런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러면서 <clears throat> 민철 선수 그리고 사사탑 선수.
뭐 제가 뭐 위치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위치가 상당히 이쁘게 나왔네요.
어우, 대박입니다. 자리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상당히 이쁘게 나왔어요. <clears throat>
일 분 지났습니다. 이십 초 후에 화면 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 저 같은 경우는 스타 소리도 못 듣고 있고 아무것도 못 듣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적막하네요. 예, 그냥 상당히 적막해요.
<laughs>
예, 아무 소리가 없어요, 그냥. 예.
어, 그런데 또 로카님이 굉장히 해설 잘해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 지금 뭐 제가 너무 오버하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러면서 뭐 양팀 다 겨, 저 정찰을 하고 있어요. 예, 뭐 위치 말씀 안 드리니까 상관없을 것 같고.
자, 이러면서 화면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탑클래스에 동맹을 맺으면서, 자, 먼저 보시는 진영입니다. 한시에 위치했습니다. 한시 토스 사사탑 선수고요. 그리고 같은 팀이죠. 열두 시에 위치했습니다. 열두 시 보라색 토스 민철탑 선수고요.
그래서 자리가 상당히 좋아요, 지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상대팀이죠. 열한 시 빨간색 토스입니다. 티엔클랜의 욱욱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같은 팀이죠. 다섯 시 옥색 토스 맹지 선수입니다. 티엔 이지타 선수고요. 자, 일단은 칼을 빼드는 거는 티엔클랜에서 먼저 칼을 빼들었습니다. 생더블 그리고 삼 개 포지를 하면서 먼저 초반에 아무로, 아, 이제 무리 안하고 막, 막기만 하면은 중반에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빌드를 택했고요. 하지만 상대팀인 탑클래스에서는 두 선수가 어, 민철 탑 선수의 트레이드 마크죠. 사 게이트 포지를 해주면서 견제 테크를 타고 있고요.
거기다 이제 한시의 그 사사탑님께서, 아, 사사, 사사탑 선수도 지금 오 게이트를 가기 때문에 좀 초반 물량이라 좀 집중하겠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이러면서 열두 시 민철 선수 같은 경우는 사 게이트 포지에서 포토를 하나를 건설해주면서 겐세에 휘둘리지 않고 견제를 빠르게 타겠다. 그리고 한시 선수 같은 경우는 오 게이트를 올려주면서 질럿 드라군 옵저버 물량 빌드를 택하네요.
일단 다섯 시의 선수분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가스 올라가면서 이거는 뭐 발업 zealot을 쓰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열한 시 선수와 지금 상당히 그 팀과의 거리가 멀기 때문에 조금 발업 zealot 써가지고 백업이라든지 병력 움직임에 같이 좀 빨리 합류할 수 있게끔, 예, 그렇게 하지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 다섯 시가 이제 열한 시가 더블을 했기 때문에 열한 시 같은 경우는 물량을 함, 함과 동시에 견제를 같이 탈 수도 있고요. 어, 자, 피피 한 번만 걸게요. 어, 렉이 너무 심한데.
않네요.
자, 렉이 너무 심하네요. 십 초 후에 고하도록 할게요.
이게 좀 저 같은 경우는 들리는 소리라고는, 예, 신님 그 목소리밖에 없기 때문에 상당히 적막해요. 이렇게 멈추면.
자, 일단 고려해봤는데, 아, 아직도 렉이 좀 있네요.
이거를 네트워크를 하이로 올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온라인차다 보니까 하이로 해도 크게 차이는 없거든요.
자, 한번,
가지고
자, 렉이, 자, 피피.
컨트롤하기도 조금 힘든 정도의 그 렉이거든요. 하이로 해도 될지 여쭤보고, 예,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올런처라서 하이로 해도 괜찮거든요. 큰 차이가 없습니다. zealot 컨트롤하는 정도에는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나머지 세 선수분들 괜찮으신가요? 이게 또 한 선수만 내했다가 고해버리면은 나중에 뒷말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네 선수가 다 동의를 해야 합니다. <laughs> 자, 민재 선수 말은 좀 안 들어도 됩니다. 어, 민재 선수 하이 괜찮으십니까? 네, 네 선수 다 동의했고요.
hi로 go하도록 할게요. 이건 네 선수가 다 동의를 했기 때문에 어, 나중에 뒷말이 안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삼 초 후에 go할게요. 삼, 이, 일. 자, 좋고요.
조금 덜하네요, 그래도.
예, 다행입니다.
다섯 시로, 다섯 시 쪽으로 투칼라 들어가는데 zealot이 일단 더 많죠? 예.
자, 이렇게 하면서 일단은 탑클래스 같은 탑클래스 같은 경우는 열한 시가 더블 했기 때문에 초반에 큰 피해를 줘야 합니다.
자, 일단 근데 지금 열두 시 쪽으로 zealot이 들어가면서 오히려 견제가는 민철 선수 쪽으로 압박을 들어가는데, 이렇게 되면은 추가, 추가 압박이 무섭기 때문에 포토 더 지어야 되고, 그러면은 생각했던 견제보다 더 타이밍 뒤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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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맹지 선수가 투칼라 사이버 포지 지으면서 심시티를 최대한 해주면서 굉장히 잘 막았고요. 그러면서 열두 시 우국 선수가 이제 열두 시로 찔러주면서 포토를 세 개나 제거해줬어요.
이렇게 되면 지금 티엔클랜이 어떻게 보면은 좀 초반에 수비적으로 가야 되는 그런 부분에서 열두 시 쪽에다가 압박을 넣어주고, 거기다가 다섯 시가 수비를 깔끔하게 했다는 거는, 이거는 지금 분위기상으로 봤을 때는 티엔클랜이 괜찮죠.
예, 맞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티엔클랜과 탑클래스가 분위기, 아, 티엔클랜과 탑클래스래. 티엔클랜에서 굉장히 분위기가 좋은 부분이 맞고요. 아, 열두 시 민철 선수가 probe까지 풀었습니다.
포브가 좀 잡히고 거기다가 포토까지 계속 깨지면서 지금 피해가 계속 누적됩니다.
자, 다섯 시 맹지 선수가 빈집이 오자마자 probe를 한 부대를 풀어주면서 사이버 포지 pylon으로 입구를 최대한 좁게 만들면서,
아, 다섯 시 쪽도 수비가 깔끔하게 들어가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다섯 시 이제 맹지 선수가 수비가 초반부터 해서 굉장히 깔끔한 수비 보여줬고요.
이렇게 되면 열한 시 쪽 같은 경우도 이제 점점 테크를 따라가는 거죠. 거기다 이제 자원이 넘치기 때문에 게이트 계속 늘어나면서 물량마저도 이제 티엔클랜이 앞설 수밖에 없는 그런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점점.
예, 맞습니다. 일단은 지금 맹지 선수가 아둔이 굉장히, 어, 투칼라가 들어왔는데 이 선수가 테크를 굉장히 빠르게 탔어요.
자, 일단 지금 열한 시 쪽으로 한 번 더 이제 투칼라가 들어가는 건데, 지금 다 바로 지금 예, 예상하고 다 바로 가는 거죠. 지금 백업을 열한 시 쪽으로.
그쵸? 지금 탑클래스에서 열한 시로 압박을 주면서, 자, 희진 선수 같은 경우는 게이트 숫자가 이제 폭발할 수밖에 없거든요. 초반에 땡더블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투칼라만 맞게 되면은 완전히 지금 티엔클랜 쪽으로 분위기가 넘어오는 겁니다.
예, 맞습니다. 이러면서 열한 시로 투칼라.
아, 지금 오른쪽에서
자, 자, 자. 지금 민철 선수가 아래로 낚으면서 사사탑 선수가 위쪽으로 질러서 찔러보지만 probe blocking 굉장히 나이스했고요.
그 시간 버는 동시에 이제 다섯 시에서 백업이 올라가지고 이제 이걸 막는 거죠. 이렇게 되면 지금 조만간에 열한 시에서 물량이 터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티엔클랜이 센터를 잡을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은 티엔클랜이 경기를 앞서갈 수밖에 없는 그림이 점점 그려지고 있죠, 지금.
예, 맞습니다. 지금 맹지 선수가 다섯 시에서 열한 시까지 올라오면서 열한 시 선수를 최대한 살리겠다, 최대한 효율적으로 방어를 하게끔 도와주겠다라는 마인드로 다섯 시부터 열한 시까지 올라와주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러면서 민철 선수 같은 경우는 템테크를 올리면서 robotics support bay가 삼분의 이가 완성이 됐고요. 한시 선수 같은 경우는 zealot 드라 observer build죠. 초반에 오 게이트를 했기 때문에 물량입니다.
바로까지 됐어요. 바로까지 돼가지고 열두 시가 압박 들어가고요. 센터 싸움 보시면은 그냥 육안으로만 봐도 zealot 숫자가 훨씬 많습니다.
예, 맞습니다. minimap만 봐도 지금 티엔클랜이 물량이 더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땡더블 했기 때문에.
Dark Templar가 나왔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수비하는데 가능하고요.
네, 일단 민철 선수의 dark가 두 마리가 나왔고요.
아, 옵저버가 왔어요. 옵저버 나와. 아,
자, 사사탑 선수의 observer가 나왔지만 물량 zealot, 물량 차이에서 굉장히 많이 나는데요.
같은 편 observer고요.
자, 이러면서 이지타 선수가, 맹지 선수가 열두 시로 파, 빠르게 올라가면서 포토 라인을 제거를 해주려고 하는데, 자,
압박이 돼가지고 지금 잘 붙었거든요, 포토 쪽으로.
이러면서 민철 선수가 블로킹을 함과 동시에,
왼쪽 probe 비벼야 되면 왼쪽 probe 밑으로 내려와야죠, probe가.
자, 열한 시, 어, 자, 울목 선수가 all kill 당했거든요, 지금? 자, 이거 몰라요. 자, 열한 시 선수가 all kill 당했기 때문에 민철 선수가 이것만 막으면은 또 탑클래스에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하지만 포토는 오른쪽에 세 개가 있고 그 Dark Templar가 있기 때문에 probe 비비면 막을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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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nexus를 지키냐, 지키냐, 깨느냐, 지키냐, 깨느냐인데.
날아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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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내려서 날아갔어요. 이렇게 되면은 all kill 당해도 괜찮아요.
<laughs> 자, 맞습니다. 이러면서 <laughs> 열두 시 민철 선수의 nexus가 날라갔고, 자, 어, 굉장히 열정적인 해설 좋습니다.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웃지 마세요. 진지하게 해주십시오, 해설.
아, 저 정말 진지합니다.
진지하게 하세요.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서 욱 선수가 all kill을 당했지만 아무래도 더블로 시작을 했고, 그리고 축적해 있는 자원이 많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병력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일단 이렇게 되면 지금 이제 한시 혼자서 거의 게임을 이끌어 가야 되는데, 아, 근데 지금 물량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지금 이번 러시도 막기 힘들어 보이거든요.
예. 자, 과연 사사탑 선수가 이 러쉬를 막을 수가 있을지. 그러면서 다섯 시 맹지 선수, 여섯 시에도 미리미리 시야 pylon 해주는 부분이고요.
여기서 지금 어떻게 보면 자리상으로는 상당히 탑클래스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이거를 또 운영으로 풀어가지고 티엔클랜 상당히 대단합니다, 진짜로.
야, 오늘 경기력이 일 세트도 그렇고 이 세트도 그렇고 양 clan 다 정말 고수분들, 어, 빨무에서
이러면서 한시 쪽 reaver가 갇혔어요. 이거는 설상가상 개망했어요, 이거는.
아, 맞습니다. 지금 심시티 실수로 reaver가 갇혔는데, 그럼과 동시에 민철 선수가 다섯 시로 견제로 오지만, 아, 맹지 선수의 반응 속도가 대박입니다. 일 킬도 못했어요.
견제가 의미가 없어요. 이건 본진 밀렸기 때문에. 아, 이거는 지금 게이트 지역 다 장악당하면서 한시 이대로 끝나게 되면 열두 시도 이제 다시 또
자, 아, 이러면서 민철 선수가 지지를 치면서 이 세트도 티엔클랜이 가져가네요.
아, 이거 티엔클랜이 완전히 지금 기선제압 제대로 했습니다.
티엔클랜이 오늘 이 갈고 나왔습니다. 정말 대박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삼 경기라서 지게 된다면은 이거는 힘들죠.